국민의 기본적 인권을 침해함으로써 헌법수호의 책무를 저버리고 민주공화국의 주권자인 대한국민의 신임을 중대하게 배반하였습니다. 결국 피청구인의 위헌 위법 행위는 국민의 신임을 배반한 것으로 헌법수호의 관점에서 용납될 수 없는 중대한 법 위반 행위에 해당합니다. 피청구인의 법 위반 행위가 헌법 질서에 미친 부정적 영향과 파급 효과가 중대하므로 피청구인을 파면함으로써 얻는 헌법 수호의 이익이 대통령 파면에 따르는 국가적 손실을 압도할 정도로 크다고 인정됩니다. 이에 재판관 전원의 일치된 의견으로 주문을 선고합니다. 탄핵 사건이므로 선고 시각을 확인하겠습니다. 지금 시각은 오전 열한 시 이십이 분입니다. 주문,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고맙습니다.
힘차게 구호 외쳐보겠습니다. 우리가 이겼다! 우리가 이겼다!
주권자가 승리했다! 주권자가 승리했다! 승리함성 시작! 다 같이! 역사의 한 페이지를 만들어온 주권자 시민의 승리입니다. 다시 한번 승리함성 시작! 너무나 좋으시죠? 우리가 이겼습니다. 이제 새로운 세상, 다시 만나는 세상으로 달려갑시다. 그러실 수 있죠. 자, 즐거운 마음 담아서, 자, 우리는 이겼습니다. 신나게 함께 즐겨주십시오. 하나, 둘, 셋, 넷. 자, 즐겁게 오늘을 즐겨봅시다. 신나는 만큼 몸도 백해서 깃발도 흔들어 주십시오. 자, 다 같이 랄랄랄라. 자, 다 같이 빙고 하시는 겁니다. 빙고, 주권자 시민이 결국 승리했습니다. 다시 한번 승리 함성 시작! 너무 좋습니다. 자, 다 같이 빙고 준비하시고요. 빙고! 우리는 지금 바라던 대로 행복하게 웃고 있습니다. 국민이 승리하고 주권자 시민이 승리했습니다. 힘있게 구호를 외쳐보겠습니다. 내란수계 파면 주권자 시민이 승리했다. 이겨서 행복하십니까? 우리 힘으로 만든 민주주의 맞습니까? 좋은 희망 가득 담아 다시 한번 함성 시작! 우리가 이겼다! 우리가 이겼다! 네, 기분이 좋으시니까 그대로 서 계셔도 좋습니다. 우리가 맞이하고 있는 이 봄, 저절로 오지 않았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의 노력과 아픔이 있었습니다. 윤석열 정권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받고 힘들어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앞에서 싸우시고 가장 어려움을 겪으셨습니다. 이태원 참사 유가족협의회 운영위원장 이종민 위원장님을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야 비로소 봄이 찾아왔습니다. 지긋지긋하게 우리를 괴롭히던 매서웠던 추위가 이제 우리 곁에서 사라졌습니다. 십이 삼 비상계엄의 밤 국회로 뛰어간 우리 유가족들이 있었습니다. 또다시 누군가 희생되는 비극이 없어서야 한다는 아주 단순한 생각뿐이었습니다. 유가족들은 지난 사 개월간 끓어오르는 분노를 가지고 윤석열 탄핵 집회 때마다 시민들과 함께했습니다. 집회에 참석하고 행진에 함께했습니다. 모여드는 사람 수가 감당이 안 될 정도로 국회 앞이 꽉 막혔던 첫날을 기억합니다. 우리는 인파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습니다. 인파에 갇혀 숨을 쉴 수조차 없던 순간 우리 유가족 어머니들은 그날 밤이 그리고 아이가 느꼈을 고통과 공포가 떠올라 쏟아지는 눈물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집회에 나오는 것을 멈출 수는 없었습니다. 십오 이태원 참사 백오십구 명 희생자들의 명예를 회복하고 제대로 된 진상규명을 하는데 윤석열 퇴진이 그 첫걸음이었기 때문입니다. 참사가 조작이라거나 유가족의 활동을 북한의 지령을 받은 것이라는 윤석열, 국민의 생명과 안전은 아랑곳하지 않고 국회와 국민의 총구를 들이대는 자는 더 이상 대통령의 자리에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권력이 자신들의 치부를 듣기 위해 아무리 억압하고 압박해도 우리는 결코 굴복하지 않습니다.
이 정부의 악랄함을 밝히기 위해 우리는 길거리에서 몸을 던지는 투쟁을 선택했습니다. 참으로 힘들고 고통스럽습니다. 죽을 듯이 온 마음과 몸을 다해 싸웠지만 이들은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는지 어제 언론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명태균과 김건희가 이태원 참사에 대해서 논의하고 정부의 책임을 지우기 위해 모의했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이런 인간들입니다. 많은 국민이 길거리에서 목숨을 잃어도 자신들의 권력 유지를 위해 어떤 짓이든 서슴지 않는 그런 인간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태원 참사로 미래가 촉망받던 대한민국의 청년들이 무려 백오십구 명이나 목숨을 잃었음에도 불구하고 윤석열은 반성과 재발 방지를 위한 그 어떤 노력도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윤석열을 탄핵시키기 위해 매일같이 헌재의 윤석열 파면을 기다리는 동안 피가 마르고 불안과 걱정이 온몸을 휘감으며 날밤을 새우는 날이 하루 이틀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 기나긴 고통 속에서도 한 가지 위안은 있었습니다. 지난 이 년 동안 길거리에서 윤석열 정부와 싸우면서 느꼈던 것은 육체적인 고통이 아니었습니다. 철저히 외면당하고 지워지는 외로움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계엄 이후 윤석열을 파면시키고자 길거리로 나왔을 때는 결코 외롭지 않았습니다. 윤석열을 끌어내리고자 모여든 애국 시민들이, 청년들이 광장을 가득 메우는 모습을 보면서 그동안 가슴속 깊이 억눌려왔던 슬픔과 분노가 치유받는 감명을 받았습니다. 매서운 추위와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윤석열을 탄핵시키기 위한 애국 시민들의 열정에 우리 별들의 집이 조금이나마 보탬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늘의 별이 된 아이들이 우리와 함께 이 싸움을 하고 있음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정말 고맙고 감사합니다. 그러나 아직 끝이 아닙니다. 이태원 참사의 진상을 밝히는 것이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이제부터 이태원 참사 특별조사위원회의 조사가 시작될 것입니다. 그동안 은폐시켜왔던 모든 의혹들을 낱낱이 밝혀내고 그 책임의 중심에 있는 자들은 엄중하게 심판하고 합당한 대가를 물음으로써 대한민국의 정의가 살아있음을 꼭 증명하고 말 것입니다.
윤석열과 그 무리들은 이것이 끝이 아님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 우리가 이 싸움에서 더 이상 외롭지 않도록 힘을 보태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